자, 18번 봅시다. Dear Tony, 토니에게 이렇게 되죠. I'm writing to. 자, 나는 글을 쓰고 있습니다. 편지를 씁니다. 여기서 write는 편지를 쓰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죠? 뭐 하기 위해서? 물어보기 위해서. 자, if 동그라미 치고 if는 여기서는 뭐뭐인지 아닌지 명사절 유도죠. 맞습니까? 뭘로 바꿀 수 있어요? whether로 바꿀 수 있죠. 그죠? 그런데 that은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If나 whether는 불확실성일 때 쓰는 거고 that은 확실성이죠. 근데 ask는 뭐가 되는 거예요? 불확실이죠. 물어보는 거니까. 그래서 if나 whether를 써야 되겠죠. 당신이 do me a favor 뭐 하는 거야? 부탁을 들어주세요 라는 편이지. 나에게 호의를 베푸세요 이 말이니까. 맞습니까? 부탁을 아마도 possibly 아마도 나에게 제 부탁을 들어줄 수 있는지 됐습니까? 물어보기 위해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For this year workshop. 자, 올해의 연수를 위해서. 워크샵은 연수죠. 맞습니까? We would like to, we really would like to, we would really like to take all our staff. Staff는 직원이죠. 우리 모든 직원을 정말 데려가고 싶습니다. 됐습니까? 자, 어디? 브리지랜드의 여행으로 데려가고 싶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New leadership skill in the industry. In the industry. 산업에서 새로운 리더십 기술에 대해 더 많이 배우기 위해서. 그러면서 to라는 to부정사는 목적어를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이 되겠죠. 그죠? I remember that. That은 뭡니까? 접속사로 사용됐습니다. 당신의 회사가 비슷한 연수 과정을 작년에 가졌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컴마 찍고 계속적 용법이죠. 맞나요? And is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that은 쓰면 됩니까? 안 됩니까? 계속적 용법에서 접속, 아, 관계대명사 that은 사용할 수가 없죠. 그죠? 그리고 그것은 이 사람에 의한, 됐습니까? Austrian lady에 의한 강의를 포함했습니다. 자, whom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왜? found 뒤에 목적 없으니까. 당신들 모두가 고무적으로 된 뭐 있습니까? 그것을 발견한 이 사람에 의한 강의를 포함합니다. 이렇게 뜻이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자, are you still in contact with? 뭐뭐 연락을 취하다. 당신은 여전히 그녀와 연락을 취합니까? 연락이 됩니까? If so, 그렇다면 do you think 당신은 생각합니까? That 접속사가 되겠죠? 당신이 아마도 let 동그라미 치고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have 동사 원형이죠. 내가 전화번호나 for her 그녀에 대한 전화번호나 이메일 주소를 뭐 했습니까? let 가질 수 있는지 가질 수 있도록 있다고 당신은 생각합니까? 알려주세요. 이런 말이 되겠지, 그지? 되겠습니까?
자, I would really appreciate your assistance. 당신의 도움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됐습니까? 이 글의 목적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연수 강사의 연락처를 문의하려고가 되겠죠. 그죠? 오케이? 그 다음 19번 가겠습니다. 심경 문제죠. 앨리스 look up. Look up은 고개를 들다. 그녀의 연설로부터 고개를 들었습니다. For the first time. 첫 번째로. Since 뭐뭐한 이후로. 뭐한 이후로 그녀가 연설, 여기서 말하는 거야, 연설하는 거야, 연설하기 시작한 이후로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begin은 뭐야? 시작 동사죠. 시작 동사는 동명사와 to부정사 다 쓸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talking도 되지만 뭐도 가능합니까? To talk도 가능하겠죠. 그죠? 자, she hadn't dared to, dare to, 감히 뭐뭐 하다. Break eye contact with words on the page. 자, 그 페이지에 있는 뭐 있습니까? 단어들로부터 break eye contact는 뭡니까? 눈길을 떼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눈을 떼다. 감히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hadn't dare 뭡니까? 과거 완료가 왔죠. 맞아요. 전체 시제가 과거니까 눈을 떼지 못했던 거는 그 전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대과거 모양이 왔지. 그지? 뭐 할 때까지, 그녀가 끝마칠 때까지. For fear of 뭐 뭐 해서, 뭐 해서, 두려워서, 그녀의 자리를 놓칠까봐 두려워서 이렇게 되겠죠. 그녀 자리라는 것은 연설하는 그 맥락을 말하겠죠. 그죠? Actually, 실제로 she did just hope for two simple things. 그녀는 두 개의 단순한 것들을 바랬습니다. 짝대기는 즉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During the talk, 연설 동안 읽는, 글을 읽는 능력을 잃지 않는 것. Not to는 to부정사의 부정입니다. 그죠? 그리고 and 병렬이죠. 또 to부정사, 그죠? 됐습니까? Get through. Get through라는 것은 여기서는 무엇을 끝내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을 여기서 it은 뭐죠? 연설, talking이 되겠지, 그지? 연설을 끝내는 것. 뭐 없이 그녀 자신을 웃음거리로, make a fool of는 웃음거리로 만들다, 조롱하다라는 얘기죠. 그녀 자신을 웃음거리로 만드는 것 없이 이렇게 되겠죠. without 전치사니까 뒤에 making이라는 동명사가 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가 지 자신을 웃음거리로 만드는 거죠. 실수해서, 그죠? 그래서 여기서 뭐 왔습니까? herself라는 재귀대명사가 왔죠. 그죠? her이라고 쓰면 이 문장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틀리게 되겠죠. 그죠?
지금 전체 볼룸 뭡니까? 강연장에 있는 사람들은 was standing 서 있습니다. 그리고 뭐합니까? Clapping 박수를 치면서 분사구문 형태가 되겠죠. 그죠? 박수를 치면서 기립박수를 치면서 서 있다 이 말이겠죠. 그지? 그것은 그녀가 바랬던 것 그 이상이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More than은 뭐뭐 이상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그것이라는 것은 it은 앞문장이 되겠지. 모든 사람이 일어서서 박수 치는 것을 말하겠죠. 그죠? 이해갑니까?
네.
자, smiling brightly. 자, smiling 분사구문이죠. 아주 밝게 미소 지으면서. 자, 이거를 종속절로 바꾸면 뭐뭐 하면서니까 접속사 as 쓰면 되겠죠. 그죠? 맞죠? 그 다음에 주어는 she니까 she 쓰고 smiled brightly로 바꿨으면 되겠죠. 그래서 as she smiled brightly. 아주 밝게 미소 지으면서 그녀는 친숙한 얼굴을 쳐다보았습니다. 어디에? 앞줄에 있는. 앞줄에 있는 친숙한 얼굴들을 쳐다보았습니다. 탐은 박수쳤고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뭐뭐처럼 보였다. 뭐처럼 그가 barely는 간신히란 뜻이죠. 간신히 keep himself from running 밑줄 치고요. 뭡니까? keep 목적어 from ing죠. 무슨 말이에요? 목적어 ing 하는 것을 막다라는 뜻이지. 여기서 keep 대신에 바꿔서 쓰는 게 뭐 있습니까? Stop, prevent 적으세요. Stop, prevent, prohibit. 유사어는 단어 다 적어 놓으세요. 뭐로 바꿀 수 있다고요? Stop, prevent, prohibit, forbid, hinder 이런 것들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는 간신히 뭡니까? 뭐 하기 위해서 to hug and congratulate her, 그녀를 껴안고 포옹하고 축하하기 위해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것을 간신히 막았습니다. 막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녀는 she couldn't wait hug him too. 또한 그를 포옹하는 걸 기다릴 수 없었다. 이 말은 뭐야? 정말 포옹하고 싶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됐습니까? 자, 20번 갑시다. 자, when I started my career, 내가 내 직업을 시작했을 때 look forward to 뭐뭐하기를 학수고대하다. 여기서 to는 전치사죠. 그죠? 그래서 뒤에 뭡니까? 명사구가 붙었다. 그지? 맞습니다. 나는 뭐를 학수고대했습니까? Annual report from the organization. 그 조직에 됐으면 연간 보고서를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뭐 하는? Showing statistics for each of its leader. 그것의 지도자들 각각을 위한 뭐를 통계를 보여주는 연간 보고서죠. 그러면 여기서 showing 현재 분사는 앞에 있는 annual report를 수식해 주는 거죠.
As soon as 접속사로서 뭐뭐 하자마자 내가 그것들을, 여기서 them이라는 건 연간 보고서가 되겠지, 그지? 됐습니까? 보고서를 받자마자 메일로, 우편으로 I'd look for my standing and compare my progress with progress all the other leaders. The other는 뭡니까? 나머지 모두란 뜻이죠, 그죠? 됐습니까? 자, my standing. 여기서 standing에 서 있는 것, 즉 순위란 뜻이 되겠죠, 그죠? 나는 내 순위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비교했습니다. 나의 뭐를, 발전을 뭐와 비교했습니까? 모든 나머지 지도자들의 발전과 비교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죠. look이 동사원형 1이 되고 그 다음에 compare이 동사원형 2가 되겠죠. 그 다음 compare A with B 적으세요. compare A with B. A를 B와 비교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이런 숙어들은 좀 적어두세요. 자, after about 5 years of doing that. 그것을 약 5년 후에, 그렇게 한 지 약 5년 후에 되겠습니까? 여기서 that이 의미하는 건 뭐죠? 앞문장이 되겠지, 그지? 맞습니까? 그 보고서를 받아서 다른 지도들과 비교한 거예요. 발전에 대해서 비교한 것을 말하겠죠. 그죠? 후에 I realized, 나는 깨달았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해로운지를 깨달았습니다. How harmful 의문사고요. it이 주어가 되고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was 동사죠. 의주동 간접 의문문 형태가 되는 거죠. 그죠? Comparing yourself to others. Comparing 동명사 주어죠. 맞습니까? 그래서 단수죠. 그래서 is 왔죠. 동명사 주어가 쓰이면 야는 to 부정사로 바꿔도 상관없겠다. 그지? To compare 해도 똑같죠. 맞습니까? 자, 당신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는 것은 정말 단지 needless distraction. 됐습니까? Needless, 필요하지 않는, 불필요한 distraction, 방해거리, 정신을 분산시키는 것이다. 정신을 흐트르는 것이다. The only one you should compare yourself to. 자, yourself to, to 뒤에, 요 to는 전치사인데 뒤에 목적어가 없죠, 그죠? 맞아요. 그러면 the only one과 you 사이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겠죠. 맞습니까? 자, 당신이 당신 자신을 비교해야만 한 유일한 것은 is you, 바로 당신입니다. 그러면서 the only one이 주어가 되고 the is가 동사가 되겠죠. 그죠? 당신의 미션, 임무는 is to become better today. 오늘 더 잘 되는 것이다. 뭐보다? 당신의 어제 했던 것보다. 자, 그러면 여기서 were 동그라미 칩니다. were은 뭡니까? 대동사가 되겠죠. 그죠? 맞아요. 맞나요? 대동사라는 것은 앞에 동사와 동일하게 일치시키는 거죠. 앞에 동사가 be동사면 be동사 그대로 쓰고 조동사 조동사 그대로 쓰고 일반 동사일 때는 do, does, did를 쓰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러면 앞에 동사가 뭐예요? is가 be동사가 왔죠. 그죠?
맞나요? 그래서 were 썼죠. 만약에 become을 보고 did 쓰면 이 문장은 어떻게 돼요? 틀리게 되는 거죠. 이해갑니까? You do that. 당신은 됐습니까? 그렇게 합니다. 뭐 함으로써? 집중함으로써 당신이 오늘 할 수 있는 것에. 자, to do 뒤에 목적 없으니까 what은 뭡니까? 무엇을 할, 아, 여기서는 의문사로 봐야 되겠네. 당신이 오늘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집중함으로써 그것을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향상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그러면 to improve and grow는 뭡니까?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죠? Do that enough. 그렇게 뭐 있습니까? 충분히 해라. 됐니? 됐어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look back, 되돌아보고 the you, 당신을 비교하면 몇 주, 몇 달, 몇 년 전에 당신을 비교하면 오늘의 당신과 compare A to B가 되겠죠. 그죠? 당신은 should be greatly, 상당히 encouraged by your progress. 당신의 발전에 의해 뭐가 되겠습니까? 격려되어집니다. 고무되어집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됐어요. 이 글의 주장으로 알맞은 것은 뭡니까? 남하고 비교하지 말고 네 자신을 비교해라. 이 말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21번. On one occasion. 한때 이런 뜻이죠. 됐습니까? I was trying to explain. 난 설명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The concept of buffer to my children. 내 아이들에게 뭐였습니까? Buffer 뭐예요? 완충지대라 그러죠. 완충물. 완충지대에 대한 개념을 설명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We were in the car together at the time. 우리는 at the time 그때 모두 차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I tried to explain the idea. 나는 그 생각을 설명하려고 노력합니다. 게임을 사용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럼 그 생각이라는 것은 뭐가 되겠습니까? 앞에 있는 the concept of buffers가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자, 상상하세요. I said는 삽입으로 들어갔습니다. 나는 말했다. 뭐라고? 상상해봐라고. 동사 원형이죠? 명령문입니다. That 이하를 that은 접속사로 사용됐겠지? We had to get to our destination 3 miles away. 3마일 떨어져 있는 우리의 목적지에 도착해야만 한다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뭐 없이? 멈춤 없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We couldn't predict. 우리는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What was going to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지. 자, what은 의문사이면서 동시에 주어가 된 거죠. 그 다음에 was가 동사가 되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간접 의문 형태가 되겠지. 우리 앞에, in front of, 우리 앞에, around us, 우리 주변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할 수가 없었습니다. We didn't know. 우리는 알지 못했습니다. How long the light would stay on green. 그 신호등이, light는 신호등이 녹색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할지 우리는 알지 못했습니다. 또는 if the car in front, 앞에 있는 차가 갑자기 put on its brake, 브레이크를 밟았을지도 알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그럼 여기서도 how long이 의문사가 되고 the light 신호등이 주어가 되고 would stay 동사가 되겠죠. 이것도 간접 의문문 형태가 되겠죠. 그죠? 자, the only way, 유일한 것은 keep from crashing, 충돌하는 것을, 되겠습니까? 못하게 하는 유일한 방법은, 그럼 the only one way가 주어가 되고 뒤에 was가 동사죠. Is to put 뭡니까? Extra space, 여분의 공간을 두는 것이다. 우리 차와 그 차 사이에, 우리들 앞에 있는 우리 차와 우리 앞에 있는 차 사이에 공간을 충분히 두는 거다. 거리를 두는 거죠. 그죠? This space, 이 공간은 act as는 뭐뭐로서의 역할을 하다라는 뜻이죠. 됐습니까? 뭐로 역할을 한다? 작용한다? Buffer, 완충지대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작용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시간을 줍니다. us 간접 목적어, time이 직접 목적어가 되겠죠. 맞습니까? 어떤 갑작스러운 움직임에 반응하고 적응할 시간을 줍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to respond and adapt가 앞에 있는 time 명사 꾸며주니까 무슨 용법이에요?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죠. 그죠? 다른 차에 의해서. Similarly, 마찬가지로 likewise로 바꿔도 되겠죠. 그죠? Similarly 뭐로 바꾼다고요? Likewise로 바꿔도 되겠죠. 우리는 friction, 마찰을 줄일 수 있습니다. 뭐함으로써 필수 essential, 필수적인 일을 하는 것에 대한 마찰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어디에서? 일과 lives, 삶에서 단지 단순히 by creating a buffer, 완충지대를 만들므로써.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되겠습니까? 22번.
자, many of leaders I know in media industry. 미디어 산업에서 내가 알고 있는 know 뒤에 목적 없으니까 many of the leaders 사이에는 뭐가 생략 that이나 whom이 생략돼 있겠죠. 물론 who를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죠? m을 생략해서. 그래서 세 가지가 있어요. that, whom, who 다 쓸 수 있다. 그지? 내가 미디어 업계에서 알고 있는 많은 지도자들은, 그럼 여기서 leaders가 주어가 되고 are이 동사가 되겠죠. 됐습니까? intelligent, 지적이고 capable, 유능하고 그리고 honest, 정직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나 그들은 지도자들이다. 회사의 지도자입니다. 됐습니까? 어떤 회사 지도자입니까? Appear to have only one purpose. 단지 하나의 목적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 회사의 지도자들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고 appear to는 뭐가 됩니까? 뭐예요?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럼 수일치 앞에 있는 leaders of company가 뭐가 돼? 선행사이면서 주어가 되겠죠. 그죠? 복수니까 당연히 appear이 왔죠. appears s 붙이면 이 문장은 3인칭 단수 틀리게 되겠죠. 자, 땡땡이 즉 부연 설명이죠. Single mind pursuit. 됐습니까? Of short-term profit and shareholder value. 자, 뭡니까? 단기간의 이익 그리고 shareholder 주주들이죠. share이 주식이라는 거 holder 보유한 사람이니까 주주들의 가치를 뭐습니까? 하나의 마음을 가지고 유일한 목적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pursuit는 추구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뭐야? 하나의 마음을 가지고 유일한 뭐 있습니까? 마음 뭐가 돼? 추구하는 것 가치만을 단기간의 이익과 주주들의 가치의, 됐습니까? 유일한 가치에 대한 뭡니까? 추구가 되겠죠. 그죠? 마음, 하나의 마음을 가진 추구. 보존 설명이죠. 자, I believe however. However는 뭡니까? 연결사죠. 연결사는 1번으로 해석했죠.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 That 이하를. That은 또 접속사죠. Media industry. 미디어 업계가 by its very nature and role in our society and global culture. 우리 사회와 그리고 세계적 문화에서의 그것의 very는 바로, 바로란 뜻입니다. 매우란 뜻이야. 바로 그 뭐가 되겠습니까? 본질과 역할에 의해서. 그러면 media industry가 주어가 되고 must act가 동사죠. 다르게 행동해야만 합니다. Than 뭐보다? 다른 산업들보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즉 특히 왜냐하면 그들은 have the free use of our public airways. 자, public airways가 뭡니까? Free use, 무료 사용이죠. 특히 사람은 자유 무료 사용, 즉 자유로운, 여기서 free는 자유로운이라 해서 되는데 우리의 공공의 뭐였습니까? Airway는 뭐 전파란 뜻이니까 그러면 공중파가 되겠죠, 그죠? 우리의 공중파의 자유로운 사용을 가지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의 디지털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almost 거의 무제한의 접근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마음 뭐 마음에 가 그리고 여기서 뭐 heart는 감정이라 하시고 마인드는 그냥 마음이라 하시면 되겠네. 생각이라 하시면 되겠네. 우리 아이들의 감정과 생각에 거의 무한적인 무한한 접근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and 병렬은 첫 번째 have가 1이 되고 두 번째 have가 2가 되겠죠. 그죠? These are priceless asset. 그것은 됐습니까? Priceless 매우 귀중한 asset 자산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여기서 그것들이라는 것은 them은 asset 뭐 자산이 되겠죠, 그죠? 자산을 사용할 권리는 right는 명사 권리라는 뜻이죠. Should be necessary 반드시 진지하고 장기간 지속되는 책임감을 carry는 동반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동반해야만 합니다. 어떤 책임감이니? 공공의 이익을 됐습니까? 공공의 이익을 promote는 증진시키기 위한 진지하고 장기간의 책임감을 동반해야만 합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답 여기서 요지는 뭡니까? 미디어 산업은 공익을 증진할 책임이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지, 그지? 그 다음 23번. 몇 개 했어요, 우리? 22번까지 몇 개 한 거예요? 다섯 개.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